오늘은 루멘을 쓸 거고요. 이거 엠버는 검이 에메랄드 두 개로 바뀌었는데 왜 아직 루멘은 네 개지? 아, 엠버도 네 개로 바뀌었나? 네 개를 모으기 위해서는 이제 아주 힘들거든요. 왜냐면 애들이 자꾸 에메를 뺏어가. 오케이, 네 개 바로 모았다. 이제 루멘검을 사주겠습니다. 이게 근데 데미지가 되게 셀 거야. 이게 아마 버프를 먹었을 거거든요. 굉장히 멀리 날아가. 일단 이거 루멘검을 한번 죽으면은 없어지니까 철갑까지 맞춰야겠다. 어, 이걸로 멀리서 타이탄이 잡을 수 있는데? 어, 잠깐만, 이거 제가 완전 엄청난 걸 알아냈습니다. 이걸로 골렘을 때리면은 게이지가 차요. 각성 게이지가. 엄청난데? 야, 와, 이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내 최초 발견 아니야? 아무튼 이제 각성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골렘으로 이 정도 채웠어. 이게 아마도 이게 달걸요? 이게 말도 안 돼. 이거 사정거리가 버프돼서. 됐어, 각성했어. 이제 오는 애들 다 컷이에요. 아니, 얘네 무빙 잘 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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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게 하네. 하지만 조금씩 맞추면 되죠. 어, 쟤 한 대 남았다. 이거 저격만 하면 이길 것 같거든요. 일단 하나는 자르고 가야 돼. 아니, 진짜 애들 하나도 안 맞네. 이거 위에서 이거 그냥 발사하겠습니다. 이거 됐어. 야, 거의 한 방이다. 이거 다 맞으면 한 방이다, 가죽. 오, 올라오지 마. 내가 이거 어떻게 먹은 건데. 아니, 아, 루멘으로 덤비지 않겠습니다. 아니, 내가 듀얼에서 어떤 사람이 쓰는 거 봤는데 되게 잘 쓰더라고. 근데 난 왜 이렇게 못 쓰지? 어, 우리 팀 삼 티어다. 이런 기지에서 모아도 되는데. 뭐야 너. 어, 잠깐만. 야, 나 콤보, 콤보 들어갔어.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안돼, 안돼. 안돼, 내 에메랄드 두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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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너한테 절대 안 줄 거야. 오, 잡았다. 아니, 왜 끝까지 따라오냐. 오케이, 루멘검 살 수 있어요 지금. 어, 우리 팀 너무 좋은데 지금? 우리 팀 방어도 엄청 잘하고 인챈트 들고 삼 티어까지 했어. 어, 파이어 투 바로 떴다. 뭐야 너 뭐야. 이걸로 폭딜, 이걸로 폭딜. 됐어. 너 일로 와. 너. 오케이, 컷. 이건 저희가 잡겠습니다. 어, 사기다. 이 우리 달팽이 뺏어간 것 같은데? 됐어, 잡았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거 아마 죽이면은 그 황금 타조인가? 그거 줄 거거든요. 그래서 잡았다. 우리, 우리 집에 왔다, 우리 집에 왔다. 구스 우리 집에 왔다. 아, 이거 기지에 데려다 줘야 돼? 이거 인챈트 이거 제한 시간은 근데 진짜 에바다. 어, 뭐야, 야, 우리 팀, 야, 누구 왔다. 아이고. 아니, 나쁜 놈. 야, 저거 뺏어오러 온 거였어?
아, 저기 저렇게 좋은 거였어? 아니, 쟨 제가 따라갈게요, 이거. 아, 아, 집으로 갔다. 아니, 엔, 엔더펄 작동이 안 했어. 아니, 진짜 작동이 안 되는데? 나 이걸 꼭 눌렀는데 왜 안 돼? 마우스 얘 끊어졌나? 네, 크리티컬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크리티컬로 가자. 난 구스가 좋은 건지 몰랐는데 구스가 되게 좋은 건가 봐. 구스 다시 뺏으러 가야지. 저기 있다, 저기. 난 거기에 뭐 아마도 방어가 돼 있을 거거든요. 방어를 깨야 되니까 fireball도 준비하고. 뭐야 너. 아 뭐야, 애들 다 저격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진짜 하기가 싫어질 때가 너무 많아요. 아, 지금 파란팀이 침대가 없네. 와, 나 에임이 진짜 근데 줄었다. 에임 이상해졌다. 에임이. 넌 자른다. 됐어, 잘랐어. 내 구스 내놔. 구스 구스. 뭐 구스 어디 갔어? 아, 구스 뺏겼어? 그냥 구스 뺏겼나봐요. 그냥 파란팀 다 잘라야겠다. 구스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어, 뭐야, 돌칼이 덤비네? 됐어. 이게 바로 석궁 콩보. 아 뭐야, 얘는 오렌지 팀이었어? 아니, 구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나봐요. 거미가 다시 나타났어. 어, 뭐 어디 갔어? 어, 다시 생겼다. 됐어. 구스는 내꺼. 이제 철통 방어를 하겠습니다. 됐어. 철통 방어하자. 절대 못 가져가. 어, 쟤 에메칼이다. 아, 라이프스틸 에반데? 안돼, 구스 뺏어가지마. 구스 뺏어가지마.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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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에메칼 컷, 에메칼 컷. 뭐야, 너 도망 왜 가? 블루팀을 끝내겠습니다. 아 뭐야, 이게 라이프스틸이야? 아 진짜, 진짜 라이프스틸 너무 싫다. 라이프스틸 거의 안 죽거든요, 이거. 버프를 너무 많이 먹었어. 됐어, 됐어.
오케이, 저 잡았다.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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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가, 에바, 에바인데, 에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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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가, 에메가. 에메갑도 하지만 라이프스틸 앞에서 아무것도 안 되죠. 됐어. 에메랄드 이십삼 개. 나 거의 스킬 사용은 안 하고 있는데? 됐어. 이거 그냥 라이프스틸 때문에 쓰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스킬. 됐어. 오케이. 전 에메갑을 맞춰야 돼요. 와, 한방. 올베드 떴다. 어, 지금 상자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지금. 됐어, 뺏었어. 이제 난 돌아간다. 상자에 있는 에메랄드는 내 거야. 됐다. 저 이제 에메갑입니다. 게임 끝났다, 이거. 아, 클라우드 뭐냐? 라이프스틸 떠야지. 와, 진짜 안 뜨네? 어, 말도 안, 야, 잠깐만. 이럴 줄은 몰랐는데. 아, 진짜 하지 말까? 어, 떴, 떴다, 떴다, 떴다. 이제 게임을 끝내러 가겠습니다. 나 초반에는 말렸지만 후반에서 이제 잘 된다고. 어, 뭐야? 어, 에메갑 낙사? 이게 바로 나의 에임. 너네 끝났다. 여기서 이제 기술을 쓰겠습니다. 한방 컷. 너도 일로와. 와, 레전드네. 어, 뭐야, 너 왜 죽어? 바로 이거 십구 킬 바로 해주죠. 역시 초반에 말려도 후반엔 잘 돼. 바로 칠천사십 딜.